주요 매출 구성도 AI 플랫폼이 45% 이상을 차지함으로써 찐 수혜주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이번 주 월화 수요일 CPI도 있고 어제는 이제 주도 테마들의 이제 티나는 작전 행진으로 시장 분위기가 많이 좋지 않았었는데요. 아무래도 혼자서는 매매하기 난이도가 좀 높지 않았나, 그런 높지 않았던 시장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들 수익은 잘 보셨는지 궁금한데요. 아마 제 영상 참고하셨던 분들은 대응하기가 수월했던 시장이었을 것이고, 간략히 짚어드렸던 종목들 흐름만 보셨어도 이제 급락하는 시장이나 하락하는 장 속에서도 먹을 종목은 충분히 있었다는 점 아실 거라고 봅니다. 아무리 하락하는 장 속에서라도 수익나는 종목 계속해서 찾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도 제 영상만 집중 잘 하신다면 충분히 계좌 색깔은 빨간색으로 변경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이번 영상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잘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어떤 내용을 준비해왔냐? 지금 시장에서 관심 있게 봐야 하는 바로 인공지능 AI 관련 종목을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구독자분들은 여지까지 이제 그래왔듯이 수익 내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되겠고요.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또 매집은 어디서 이루어졌는지 종목 소개부터 차트 분석까지 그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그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주간 일정에 짚어드렸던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 종목, 그리고 관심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라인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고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개인적인 사정으로 포트가 너무 꽉 차 있다, 매수할 여력이 없다 하셔서 짚어드리는 종목이 매수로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주식 투자는 이제 계속 하실 거니까요. 도움되는 내용들 하나하나 방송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마음 AI라는 종목입니다. 종합 인공지능 서비스 업체고요. 자체 보유한 다양한 AI 기술을 맞춤 조합해서 AI 기초 알고리즘 개발, 그리고 AI 데이터 구축, 응용 서비스 개발이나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이 필요한 이제 기업 고객한테 종합적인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좀 이게 언제 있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게 4월쯤에 마인즈랩에서 마음 AI로 변경했기 때문에 상호를 좀 생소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회사가 이제 상호까지 변경을 했으니까 당연히 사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좀 이름부터 바꾸고 좀 제대로 준비하고 있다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종목의 흐름을 짚어드리기 전에 AI 테마의 흐름을 먼저 전반적으로 한번 체크해드리고 이어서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안 좋은 이슈가 먼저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까지 AI 규제 필요 주장 연달아 울리는 AI 경고음, 그리고 구글에 사표낸 AI 대부, 위험한 인공지능 기술 규제해야. 이런 이슈들 때문에 한동안 AI 관련주들 흐름이 좋지 않았고요. 실제로 이제 마음 AI뿐만 아니라 셀바스 AI, 솔트룩스, 플리토 등등 흐름이 죄다 조정받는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한마디로 이제 한 차례 좀 들어 올리고 GPT로 한 차례 좀 올렸었죠. 들어 올린 이후에 이런 이슈들을 통해서 좀 긴 시간, 좀 긴 시간 이제 집요하게 개미 털기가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주가가 그간 기간 조정을 이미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보시면은 마음 AI도 사실상 조정을 받았었죠. 최근에 상승이 일어나긴 했지만 이 구간에서 충분히 조정을 좀 받았었고, 그리고 동일하게 셀바스 AI라는 종목도 조정을 받았었죠. 그리고 플리토라는 종목도 조정을 받았었죠. 여기는 좀 시세가 짧게 끝났는데 일단 대장주로 움직였던 종목들을 보시면 흐름이 죄다 비슷합니다. 2월, 4월경에 고점 한 번씩 찍고 흘러내리는 흐름. 그쵸? 2월, 4월경, 2월, 4월 사이에 이제 고점 찍고 흘러내리는 흐름. 이렇게 흐름이 좀 비슷하게 기간 조정이 나온 흐름을 보였었는데요. 일단 근데 왜 이렇게 안 좋은 이슈가 있었는데 다시 봐야 하는지가 이제 궁금하시겠죠. 그거를 제가 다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슈를 통해서 기간 조정은 이미 나왔고 현 시점에서는 이제 기간 조정을 받은 상태에서 다가오는 이슈가 중요한 시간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 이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전에 마음 AI만 이제 봐주시는 건가요? 라고 이제 당연히 궁금해 하실 텐데, 마음 AI뿐만 아니라 인공지능 관련해서 관련주를 이제 가지고 계시다 아니면 좀 궁금하시다 하신다면은 일단 처음이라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시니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이제 배너에 있는 카톡 친구 추가 또는 문자 주셔야 이러한 추가 부분은 이제 짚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면 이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어서 가장 궁금하신 AI 섹터 그리고 전반적인 흐름과 마음 AI의 추가 상승 모멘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 먼저 보시면요. 치열해지는 생성 AI 경쟁, 빅테크 5파전, 그리고 일론 머스크 인공지능 회사 XAI 설립, 그리고 빌 게이츠 AI 1년 반 안에 좋은 가정교사 될 것. 일단 이거 먼저 보시면은 아까까지 이제 규제가 필요하다라고 외치던 일론 머스크는 아예 XAI라는 이름의 인공지능 회사를 설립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인 빌 게이츠조차도 AI의 긍정적인 순기능을 강조하면서 유용함이 더 크다고 이제 입장을 내놓은 상태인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AI 개발 경쟁은 계속해서 엄청난 대규모 투자와 함께 내놓으라 하는 기업들의 이제 선점하려고 돈을 붓는 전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참전한 회사들만 보셔도 사이즈가 장난이 아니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XAI까지. 이제 크게 5파전으로 형성이 된 상태고 각 회사와 그리고 관련주들은 당연히 엄청난 수혜를 가져갈 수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슈를 통해서 AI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유망한 것은 이제 좀 많이 이해가 가실 텐데요. 그 중에서도 마음 AI를 선택한 이유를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음 AI는요, 인공지능 플랫폼 대표 기업으로 국제인공지능 대전에 참가하고 있고, 그리고 대한민국 인공지능 대표 플랫폼 전문 기업으로 역동적인 행보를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개발도 적극적이고 주요 매출 구성도 AI 플랫폼이 45% 이상을 차지함으로써 찐 수혜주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럼 나머지 55%는 다른 데서 발생을 하느냐? 그것도 아닌 게 이제 챗봇이나 음성봇, 그리고 온라인 플랫폼에서 클라우드 형태로 판매하는 서비스 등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전 매출이 인공지능과 관련이 있고 그 중에서도 인공지능 AI 이제 서비스로만 이제 되는 게 45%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어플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어디 회사에 이제 기업에 전화를 해서 상담원 이제 연결하기 전에도 이제 AI 상담원 그리고 챗봇 상담 이런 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고 이제 느끼실 텐데요. 이런 이제 AICC 분야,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제 지능형 고객센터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게 이 마음 AI라는 종목입니다. 이미 시장 확장이 너무나도 빠르게 되고 있고 계속해서 다 엄청나게 확장이 될 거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요. 이 기술을 선점하고 있기 때문에 마음 AI는 이제 기술 개발이나 필요한 이제 자금 활동에 있어서 안정적인 매출을 기반으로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미 성장성도 있고 기술력이 있는 회사는 이제 산업의 확장을 타고 시장 확대에 따른 확장성이 나올 때 당연히 이제 폭발적인 성장이 일어나게 되어 있고요. 이에 따라서 주가도 폭등이 일어나는 경우가 상당합니다. 이제 불과 이제 얼마 전부터 이제 글로벌적으로 이제 아까 말씀드린 5파전이 형성이 되었고, 이제 이런 해외 기업, 대기업조차도 목매달고 달려드는 만큼 관련주들은 당연히 추가 상승 흐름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독자분들은 그럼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가 아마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이게 아시다시피 이제 시장 상황은 매일매일 변하기 마련입니다. 오늘 너무 좋다고 하더라도 돌발 악재에 따라서 갑자기 급락이 나올 수도 있고, 아무리 좋은 종목을 잡아도 시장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러한 변동성을 고려해서 이제 장중에 짚어드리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뭐 내일만 해도 CPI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장중 수급 및 뭐 대내외적인 상황에 따라서 이제 정확한 타이밍을 좀 노리기 위해 문자 주시는 분들, 뭐 카톡 주시는 분들만 라인을 좀 체크해 드릴 예정입니다. 일단 뭐 구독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우선적으로 답장을 드릴 거고요. 마음 AI에 대한 자세한 매매 타이밍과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카톡 친구 추가 아니면 핸드폰 번호, 문자 번호를 통해서 구독 인증 내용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무리 이렇게 제가 좋은 종목이다, 지금 봐야 할 테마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사실상 이제 들어가는 타이밍이 안 좋거나 아니면 매도 타이밍이 아쉽다면은 크게 먹을 수 있는 종목도 뭐 손해를 보거나 수익을 많이 보지 못하기 때문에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음 AI 종목에 대해서 짚어드렸는데요. 뭐 당연히 뭐 세부적인 내용이나 테마주에 엮여서 같이 갈 수 있는, 뭐 같이 수익 챙길 수 있는 인공지능 종목들도 함께 당연히 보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고 뭐 진짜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 아니라 개인 종목, 그리고 함께 가져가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라인 체크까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이제 수익 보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인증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수익 날 만한 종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